레노버 Tab P 십이 QHD 태블릿 피씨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십이 점 칠 인치의 대화면과 쓰리케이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팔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원활하며 최대 열 시간의 긴 배터리 사용 시간으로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JBL 쿼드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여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음악이나 영화를 감상할 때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Google Kids Space가 탑재되어 있어 자녀 교육에도 유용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휴대성이 뛰어난 이 태블릿은 아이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